저희 킨더박스 나왔어요. <laughs> 제작해서 나왔고요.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해서 배송 나갈 거예요. 이렇게 지금 두 종류 달라요, 그림. 이렇게 해서 두 개 합쳐서 50개가 한 세트로 나갈 예정이에요. 얘 접으면 이렇게 돼요. 그리고 우리는 만약에 꽃다발에 넣을 거면 밑에 이 빨대 해야겠죠? 저 이 사탕, 뭐지? 사탕이란다. 그 풍선 빨대, 그 풍선 꽂이 넣었어요. 사실 이 아이를 이 안에 넣어서 제작해볼까 고민했었는데 밖으로 글루로 붙이는 게 더 단단한 것 같아서요. 왜냐하면 킨더가 무게가 꽤 있어서 이렇게 글루로 붙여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, 열어볼까요? 박스 굉장히 단단한 박스예요. 굳이 킨더 안 넣고 사탕이나 젤리 같은 거 이것저것 섞어서 넣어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. 그래서 만약에 꽃에 이렇게 사용하면 되지 않을까요? 사자 어떠냐, 사자. 이렇게? 이렇게 해서 꽃에 넣어도 전혀 흔들림은 없을 것 같아요. 원래 킨더가 무게가 좀 있어서. 이렇게 사탕 봉지랑 크기 비교해볼까요? 거의 비슷해요, 제 느낌에는. 근데 얘는 얇고 얘는 두께가 있으니까 그 차이일 것 같아요. 저희는 리본 같은 것도 이렇게 해도 예쁠 것 같아요. 리본 넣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 내일부터 구매 시작입니다.